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BGM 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9월 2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버추얼 싱어 월드링크 이벤트인 링크 더 비치가 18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월드링크 이벤트 가차는 20일에 종료됩니다. 몇 안되는 순수 버추얼 싱어 가차이기에 이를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귀한 기회네요. 그 외에 가차로는 20일에 종료되는 버추얼 싱어 월드링크 지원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9일에 에무의 생일이 있습니다. 생일 가차와 함께 라이브가 있을 예정이니 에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주세요. 공식 사이트에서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Botanical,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제30회 프로세카 넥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주제 없이 자유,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8일에 그 여름이 포화한다가 수록됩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유닛 합동 이벤트인 원더오러한 담력 훈련이 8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10일에 종료됩니다. 한정 헤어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캐릭터가 있다면 놓칠 수 없네요. 그 이후 유닛 합동 이벤트인 단련에서 플라이 머슬 트레이닝이 18일에 종료됩니다. 이벤트 가차는 20일에 종료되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공식에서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신년 의상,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캠퍼스 축제 징후 공모전이 진행 중입니다. 캠퍼스 축제를 주제로 징후를 창작하여 이벤트 태그와 함께 트위터 혹은 카페에 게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캠퍼스 테마 스탬프 공모전이 진행 중입니다. 캠퍼스를 주제로 비베스의 스탬프를 창작하여 이벤트 태그와 함께 트위터 혹은 카페에 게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세카이 다과회 Q&A가 진행 중입니다. 게임 내에서 필요하다고 느낀 건의사항과 제보를 기간 내에 자유롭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9일에 슈퍼히어로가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현재 일정으로는 일섭이 바빠 보이네요. 원래 월드링크와 달리 이틀씩 바뀌게 되기도 하고 몇 안 되는 순수 버추얼 싱어 이벤트라서 굉장히 치열한 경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바로 다마고치 콜라보와 피날레가 찾아오네요. 모두들 단단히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